어, 됐어. 우우우우.
안녕하세요, 로미쌤이에요. 저번에 제가 효진이를 만나러 부산에 놀러가게 되었어요. 수서역에 있는 지티엑스를 이용했는데 엄청 빠르더라고요. 숙소는 부산 하얏트 호텔에서 묵었어요.
<laughs> 체크인 중. <laughs> 장난 없. 아, 대박.
체크인을 한 후에 너무 배가 고픈 거예요. 그래서 유명하다는 돼지국밥을 먹으러 출발! 너무 맛있는 것.
알차게 보내고 가는 거. 여기는 광안리에 있는 카페예요. 정말 좋아.
너무 오랜만에 만나서 이야기 중이에요. 둘 다 수다쟁이여서 만나면 지칠 줄을 몰라요. 뒤에 광안대교가 보이는데 너무 분위기 좋죠?
너무나 이쁜 거. 와, 진짜 이쁘다, 여기. 오늘도 사람이 많.
두툼한 농어.
<laughs> 소스에 찍어서?
아, 후 아닌데.
어때? 어우. <laughs> 오늘 처음 먹어봐요. 농어튀김이래요.
<laughs>
우리 먹방하는 거야.
존맛, 존맛.
헐.
생선이 통통하지?
음, 와. 진짜 맛있어.
음. 아, 이거 초점 되게 잘 잡는다. 좋아요.
너무 좋았던 하얏트 호텔. 제가 묵었던 호텔 중에 베스트였던 것 같아요. 넘나 좋은 것. 다음에도 기회가 되면 또 오고 싶어요. 분위기가 너무 좋고 전망도 완전 좋았어요. 저는 출장머리 중이에요. 미용사 지인을 두면 아침에 가끔 머리를 받을 수 있어요. 효진이는 머리가 초코바나나 머리색이었거든요. 이런 머리색은 웨이브 스타일이 딱 어울려요. 그래서 제가 이쁘게 고데기를 해주고 있어요.
어, 예뻐, 예뻐. 너무 예쁘다. 됐다. 오, 좋아. 짠! 아.
음, 최고 최고.
<laughs> 난리 난리.
난리 난리.
난리 난리. 보고 있어.
머리 너무 이쁘죠?
초코바나나.
이것도 제가 해줬답니다.
와, 진짜 예뻐. 예뻐, 예뻐. 살짝 흔들흔들. 어, 됐어. 우우우우. <laughs> 난리 난리. 난리 난리. 안녕. 떠나, 떠나. 난리 난리.
즐거웠던 여행 안녕!